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공학 프로그래밍 언어 삼십일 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공학 프로그래밍 언어의 삼십일 차시 수업에서는 우리가 함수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함수, 아마 여러분들이 함수라고 하면은 매우 익숙하게 어, 일반적인 수학에서 어, 많이 다뤄봤죠. 뭐 fx, y equal fx라고 하는 이건 수학 함수입니다. 함수고 대표적으로 어떤 x라는 변수에다가 우리가 값을 집어넣었을 때 fx라는 어떤 형태의 연산을 수행하고 그 연산의 결과를 y에다가 y라는 변수에다가 이제 넣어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대개 x라는 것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입력 함수가, 우리가 입력 함수가 입력에 해당되는 함수가 되고, y는 출력에 해당되는 함수, 출력에 해당되는 변, 출력을 저장하는 변수가 되겠고, x는 입력을 주는 함수가 변수가 됩니다. 그리고 f라는 것은 어떤 기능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이거를 그림으로 좀 나타내 본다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x라는 것을 입력으로, 입력 변수 x를 여기에다가 입력으로 주고, 거기에 따라서 y라는 출력값을 얻게 됩니다. 이 출력값은 여기 있는 것처럼 출력 변수에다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f에 뭐 이렇게 돼서 이게 바로 어떤 기능을 하는 거죠. 기능. 기능, 이런 어떤 기능, 예를 들어서 그 기능이 곱셈이 될 수도 있고 덧셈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뭐 미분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적분이 될 수도 있고, 뭐 exponential 하는, 그 다음에 뭐 사인을 하는 것 등의 여러 가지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기능을 한다고 해서 function이라고 이렇게 쓰죠. 영어로 하면은 function이라고 쓰고, 에, 그거를 이제, 어, 기능이라고도 번역을 하고, 수학에서는 주로 함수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공학 프로그래밍 언어, 특히 C 언어에서도 함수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기능을 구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기능, 우리가 목적하는 기능이라면 예를 들어서 미분이도 되겠고 적분도 되겠고, 뭐 미분을 하려면은 미분을 할 대상이 되는 어떤 x 변수를 집어넣어주고 x, x 변수가 들어가야 되고, 또는 뭐 적분을 한다면 적분에 해당되는 x 변수가 들어가고, 그 적분한 결과는 y라는 값으로 이제 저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개 이런 형태로 우리가 수학을 어, 어, 수학을 이제 공학 프로그래밍 언어와 이제 일 대일로 매칭을 시키면 y equal 에프엑스라는 것의 형태로 어, 진행이 되겠는데, 조금 더 이제 일반화시켜서 우리가 이 챕터 텐에서 무엇을 공부할 것인지 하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에는 함수에 대한 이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함수의 이해는 여러분들이 수학 함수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공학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특히 C 언어에서 사용하는 함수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고, 그 다음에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 예, local variable이라고 하는 거, 로컬 지역, 그 다음에 전역은 글로벌. 예, 글로벌이라면은 다 뭐 여러분들이 영어 뜻에서도 알겠지만 글로벌은 전 세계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 언어로 치면은 이제 글로벌이라는 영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에 비해서 로컬이라고 하면은 이제 안타깝게도 뭐 우리 한글처럼 한국에서만 사용되는 이런 언어들, 이런 것들도 되겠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변수가, 여기서 말하는 거는 지역, 어, 전역이라고 하는 것은 변수가 효력을 미치는 범위. 예. 이거는 변수가 효력을 미치는 범위가 되겠죠. 이 범위가 프로그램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영역에서, 그러니까 프로그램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영역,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모든 영역이 되겠죠. 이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미치거나 또는 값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변수는 전역 변수가 됩니다. 그에 비해 가지고 지역 변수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지역 한 부분에서만, 하나의 블럭 내에서만 영향을 미치는, 그래서 그 블럭 안에서만 값이 바뀌는, 우리가 바꿀 수도 있고 어, 임의로 바뀌게 만들 수도 있는 그런 것이 지역 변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지역 변수고 어떤 것이 전역, 전역 변수인지, 어떻게 선언하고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하는 것들. 그 다음에 함수의 반환값, 함수를 아까 y equal 에프엑스를 우리가 x가 입력을 주, x가 입력이라 입력 변수가 되고, 그것에 대해서 이 입력 변수를 가지고 f라는 기능을 수행하고 난 뒤에 다시 되돌려주는, 그래서 그 기능의 결과, 기능 수행의 결과가 되겠죠. 결과가 어떻게 반환되는지, 그 반환될 때의 변수는 무엇을 쓰는지 하는 것들을 예, 프로그램을 통해서 함수에서 한번 다뤄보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기본적으로 이제 함수에 대한 개념을 먼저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책에서는 함수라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 책에서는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넣으면은 어떤 것을 돌려주는 요술장, 요술상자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이런 형태의 모르는 상자다. 요술상자. 이게 뭘까? 여기서 이야기하면은 요술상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요술상자에 무엇을 넣으면 무엇을 넣을까요? 우리 x라는 거를 수학으로 치면 x라는 걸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요술상, 이 x라는 것이 요술상자에 들어가가지고 어떤 형태든지 뭐 이제 요술상자에서 요술을 하겠죠. 그러고 난 뒤에 반환되는 거, 예, y라는 것이 돌려주는 것이니까 y라는 것을 돌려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넣는다 하면은 그것은 x가 되겠고, 어떤 것을 돌려준다 하면은 y가 되겠고, 요술상자라고 하면은 요 녀석을 이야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요술상자라고 정의 말은 했지만, 우리 교재에서는 이렇게 요술상자라고 이야기했지만은 말 그대로 어떤 요술상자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곤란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요술상자라는 것도 우리가 어떤 그 기능이라는 것을 요런 요런 기능들을 하라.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라는 f의 무엇이라는 놈은 이 곱하기 x 더하기 삼을 하는 거다. 그러면은 x라는 것에다가 어떤 것을 넣으면, 즉 x에다가 삼을 넣으면은 x가 삼이다. x에다 삼을 넣으면은 에프 삼 이렇게 되겠죠. 에프 삼을 넣으면은 뭐가 되느냐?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삼에서 구라는 것이 y에 되돌려지도록 그렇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어 사실상 요술상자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요술상자라는 단어 자체가 좀 부담스러운 거고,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수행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수행하고 그 결과를 돌려주는, 되돌려주는 상자다, 박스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C 언어는 이 함수를 이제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쓰고 있는 그런 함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임의로 만들어서 쓰는 함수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C 언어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줘, 만들어주고 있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용할 수 있으면은 제일 편한 거죠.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뭐 잠깐 이야기했지만은 뭐 제곱을 한다, 어, 뭐 제곱을 한다든지 뭐 어, 사인 함수를 쓴다, 코사인 함수를 쓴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냐면은 자체적으로 기능이 만들어져 있는 함수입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여러분들이 어, printf 문장, printf도 이렇게 씁니다. printf 괄호하고 그 괄호 안에다가 무언가를 쓰죠. 출력할 내용. 그러면은 출력 내용이라는 것이 뭐에 해당이 되느냐? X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X라는 거를 넣어주는 거죠. 출력할 내용을 넣어주면은 printf라는 함수가, 그러니까 f의 무엇이, 수학으로 치면 f의 무엇이라는 것이 예, printf가 되겠습니다. printf의 뭐가. 그래가지고 되돌려주는 거는 이게 전체의 결과, 즉 printf한 결과가 되돌려집니다. 어디에? 모니터에다가 글자가 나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예를 여기 있는 것처럼 basic C라는 것을 출력을 한다. 그러면 모니터에 이게 basic C가 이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대개 이제 함수라는 것은 이렇게 함수 이름을 쓰고 그 다음에 괄호로 표시를 합니다. 함수명을 쓰고 괄호를 씁니다. 여기도 보면 printf도 함수 printf라는 함수 이름을 쓰고 그 다음에 괄호로 써가지고 printf가 이거 뭐냐? 여기는 printf가 함수 이름이 되는 거죠. 함수 이름이고 괄호 안에는 여기에 있는 것처럼 출력할 내용을 쓴다든지 또는 scanf를 쓰면은 예, scanf는 읽어드릴 내용을 거기 괄호 안에다가 표시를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들이 뭐 이때, 여태까지 사실은 C 언어를 수업하면서 함수를 계속해서 써왔습니다. 예, 써왔는데 대표적으로는 메인 함수, 우리가 메인 해가지고 메인 함수를 쓸 때도 이렇게 했죠. 프로그램을 사 만들 때, 프로그램을 만들 때 기본적으로 뭐 우리가 sharp include 뭐 stdio dot h 우리 이때까지 계속 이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에 책에 있는 것처럼 하면 integer main 괄호. 저는 요거를 어떻게 썼습니까? void main void 이렇게 썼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프로그램 수행, 여기 프로그램 블럭, 프로그램 내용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 내용이 우리가 여기에서 메인 함수, 이렇게 메인이나 이렇게 메인을 쓰는 것도 뭐 메인 다음에 괄호를 씁니다. 메인 다음에 메인이라는 함수 이름 다음에 괄호를 썼죠. 그래서 이것은 함수다. 어떤 것이 함수다를 나타낼 때는 항상 이렇게 괄호를 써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함수라는 것을 어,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사용해 왔었고, 그 다음에 어, 에스티디아이오 닷 에이치를 쓰는 거는 뭐 printf 문장 같은 것들을 쓰기 위해서, 그러니까 standard input output device를 사용하기 위해서, 예, 대표적으로 printf 같은 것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header 파일들을 사용해 왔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어, 프로그램에서 여기에다가 뭐 sharp include math 닷 에이치라는 것도 한번 써본 적이 있죠. math 닷 h 수학 함수들을 쓰기 위해서 어, math 닷 h 우리가 알고 있는 sin 함수나 cosine 함수나 log, 그 다음에 exponential, 그 다음에 뭐 square 제곱하는 거, 그 다음에 절대값 구하는 거, 어, abstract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 미리 math 닷 에이치에 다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게 아니고 이미 마이크로소프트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이미 만들어서 넣어둔 거죠. 그렇다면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것이고, 나머지 것들은, 그러니까 거기에 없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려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필요에 따라, 요거는 예, 이런 함수는 여러분들의 필요에 따라서, 예, 필요에 따라서 이제 구현을 하는 거죠. 그 구현을 C 언어를 통해서 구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 책에서는, 교재에서는 이런 예를 한번 들어봤네요. 어떤 예를 들어봤냐면은 커피를 이제 서빙하는 그런 형태를 한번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설명을 해봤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clears throat> 요즘에 이제 학교 정문 앞에만 나가더라도 여러 개의 커피 브랜드들이 와 있습니다. 커피 브랜드들이 뭐 여러 커피 브랜드들이 있는데 대부분 다 이제 대동소이하게 동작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커피 브랜드에 가서는 이렇게 행동하고 B라는 커피 브랜드에 가서는 이렇게 행동하고 뭐 C라는 커피 브랜드에서는 A하고 B하고 다르게 이렇게 한다 이런 게 아니고, 대개는 이제 우리가 커피 브랜드, 커피 가게에 들어가면은 카운터가 있고, 카운터에 가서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손님이 있으면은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에, 자기 차례가 되면은 이제 커피를 주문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어, 라떼를 주문하겠다. 음, 커피 라떼를 어, 아메리카노에다가 라떼 형식으로 뭐 좀 하겠다. 이렇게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테죠. 자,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어, 지금은 이제 우리가 서로 줄 서가지고 어, 카운터에 가서 이야기하지만은 어, 그렇지 않고 조금 더 이제 고급스러운 데 가면은 여전히 손님이 와서 테이블에 먼저 자리를 잡고 앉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서빙하는 분이 와가지고 예, 이제 주문을 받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손님이 와서 자리에 잡고 앉았는데 이제 가게 주인이나 서빙하는 분이 와가지고 이제 메뉴표를 주면서 에, 어떤 커피를 주문하시겠습니까? 어, 이제 손님 들어왔으니까 이제 커피 포트에다가 이제 물을 끓이기 시작하겠죠. 그러니까 커피를 예를 들어서 아메리카노를 하겠습니다. 또는 뭐 어, 믹스 커피를 한 잔 주세요. 어, 뭐 그렇게 해도 돼요. 음, 그러면은 이제 물을 끓이고 그 물 끓인 거에다가 커피 이제 뭐 커피도 넣고 설탕도 넣고 뭐 프림도 넣고 뭐 이렇게 하겠죠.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커피를 하다가 설탕 커피를 파든가 블랙 커피를 파든가 예, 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통 커피냐 설탕 커피냐 블랙 커피냐 하는 거는 커피 종류의 종류를 선택하는 것이 문제고, 결국에는 커피를 탄다. 우리가 소위 말해서 커피를 탄다 하는 거는 어떤 하나의 전체적인 행위가 됩니다. 커피를 만들고 난 뒤에 거기에다가 예, 물을 붓고 저어서 예, 다시 손님한테 갖다 주면은, 그러니까 제일 처음 주문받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갖다 주는 것까지를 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 운이 좋아가지고 운이 좋아서 이제 세 명이 들어왔는데 세 분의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세 분이 일행이라, 일행이면은 여기에 한 테이블에 세 명이 앉으니까 세 번, 한 번 서빙을 하러 가서 세 개의 주문을 받아가지고 커피물을 좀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보통 설탕 블랙 커피들을 이렇게 주문에 따라서 타고 나중에 한 번 서빙하는 걸로 이렇게 끝나겠죠. 그런데 만약에 세 명의 손님이 들어왔는데 다 일행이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되나요? 세 개의 테이블에 앉겠죠. 근데 어, 세 개의 테이블 각각에 앉으면은 이제 결국에는 제일 첫 번째 먼저 들어온 손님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받고, 예, 와서 카운터에 다시 와가지고 커피를 이렇게 만들어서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예, 좀 불편하겠지만은 두 번째 손님한테 또 가가지고 또 이런 절차를 반복을 하고, 또 세 번째 손님한테 또 가서 또 이런 절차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좀 똑같은 루틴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램으로 만든다, 만들어 본다면은 제일 첫 번째 이제 커피를 일반적으로 탄다. 어, 어떤 커피를 드릴까요? 보통 설탕 블랙 중에서 선택하세요. 보통 설탕 블랙 중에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scanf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설, 어, 일, 이, 삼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면은 그다음 뜨거운 물도 준비하고 종이컵을 준비해 가지고 거기에서 주문받은 거 커피 종류에 따라서 케이스 일이냐 케이스 이냐 케이스 삼이냐 아니면은 그러니까 아무거나 주세요. 사실 아무거나 주세요. 이런, 이런 주문은 사실은 없죠. 없지만은 뭐 그래도 있는 걸로 한번 억지스럽게라도 하나 만들었어요. 아무거나 주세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 주인이 이제 그러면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저 손님이 지금 어, 어, 좀 힘들어 지쳐 보이는구나. 어, 지쳐 보이는구나. 당이 필요하겠구나. 그럼 설탕이 좀 들어가는 커피.
아니면은 저 손님은 오늘 아침을 상쾌하게 시작하기 위해서 어, 좀 어, 상쾌한 커피를 요구를 할 것 같다. 어, 그러면 뭐 어, 아메리카노 좀 연하게 한다든지, 뭐 아니면은 한여름에 지쳤다. 한여름에 이제 더위에 지쳐가지고 들어온 손님이다. 그러면 아이스 커피, 아이스 커피에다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침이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하나 어, 갖다 줘. 그래서 이거는 뭐 억지, 억지로 만드는 거니까 그거는 상관할 바는 아니고 대충은 뭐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물을 붓고 스푼을 저어서, 스푼으로 저어서 녹인 다음에 이제 손님한테 이제 갖다 서빙하는 겁니다. 예, 좀 어, 현대적인 커피 전문점에서 이제 하는 서빙하고 조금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식으로 이제 서, 서빙이 진행될 수가 있겠죠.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그런 것들을 중간 과정을 예를 들어서 어, 어, 커피 자, 커피 vending machine이 있다면은 vending machine이 있다면은 주문받고 vending machine에 가서 눌러놓고 다른 손님한테 가가지고 또 이제 어, 서빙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vending machine에서 다 만들어 가지고 내가 물 붓고 물 끓이고 뭐 설탕 붓고 뭐 물하고 뭐 젓고 이래가지고 다시 갖다 주는 그 과정들을 vending machine 하나가 다 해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vending machine이 일하는 기계가 됩니다. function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서로 여러 사람들이 들어온다면은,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들어온다면 어떤 커피를 드릴까요? 뭐 이거를 이제 vending machine으로 구현을 한다면은 이렇게 커피 머신이 이렇게 있고, 커피 머신은 이제 이런 동작만 자동적으로 수행하는 겁니다. 예, 커피 동, 이거는 커피 머신이라고 수행하고, 그 다음에 메인 함수를 보면은 메인 함수에서는 어떤 커피를 드릴까요? 어, 커피 어떤 종류를 선택을 하면은 그 커피 종류에 따라 가지고 값을 넣어주면은 어, 커피 머신에다가 여기 이제 커피 머신 이렇게 쓰고 있죠. 커피 머신에다가 커피의 종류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주문받은, 주문받은 거죠. 주문받은 종류가 됩니다. 주문받은 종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주문받아서 이 번을 주문받아서 이건 이 번을 여기에다가 넣어서 보내줍니다. 그러면 커피 머신이라고 이름되어 있는 커피 괄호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안에 뭐 변수가 파라미터가 어, 커피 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요것이 뭐냐? 함수 이름입니다.
함수 이름이 되고 요거는 함수 이름 안에 있는 매개 변수가 되죠. 그래서 함수 이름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커피 머신이라는 것이 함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 보면은 가 페이지에 돌아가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커피 머신이라고 하는 함수가 이렇게 있고 거기에는 버튼으로 이제 커피 종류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일 번, 이 번, 삼 번에 따라서 버튼을 누르면은 보통 커피, 그 다음에 설탕 커피, 뭐 블랙 커피 이렇게 선택하도록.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는 이 커피, 커피 머신이 나머지는 커피 머신이 이제 커피를 다 만드는 거죠. 종이컵 준비하고 물을 끓여가지고 커피도 붓고 물도 붓고 젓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커피를 타서 만- 종이컵에 예, 부어가지고 나오는 것까지. 그러고 나면 이제 주인은 그 커피를 가지고 손님한테 가서 커피 왔습니다 하고 이렇게 서빙하는 정도로 하면은 간단하게 vending machine을 써서 커피 머신을 써서 예, 할 수가 있습니다. 무지하게 일이 단축이 되겠죠. 혼자서 뭐 붓고 뭐 하고 젓고 이렇게 하는 과정들을 전부 다 vending machine 다 알아서 해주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만약에 조금 더 이제 발전을 시켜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예, 손님이 이제 여러 명 들어왔다. A 손님, B 손님, C 손님, A 손님, B 손님, C 손님. A 손님이 이제 A 손님 커피 주문 받아서 vending machine이 하고 B 손님이 또 해가지고 또 vending machine 하고 C 손님이 또 주문하고 또 vending machine 하고 이런 것을 보면은 scanf와 요 RET하고 커피 머신 쓰는 거, scanf하고 RET 커피 머신 쓰는 거, scanf하고 커피 머신 쓰는 거 똑같은 것들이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반복이 똑같은 것들을 반복이 되는데 만약에 vending machine을 안 쓰면은 어떻게 되느냐? vending machine을 안 쓰면은 예, vending machine을 안 쓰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과정들을 여기서 여기까지 과정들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주인이 다 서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 커피 장치, 예, 커피 머신이 필요한 겁니다. 커피 머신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커피 머신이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매우 편리하겠구나. 일일이 내가 매번마다 매번 주문을 받을 때마다 이거 안 해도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 번 같은 동작들을, 그러니까 같은 동작을 동일한 동작, 여기서 동작이라면은 기능이 되겠죠. 기능을 반복적으로 수행한다.
동일한 기능을 반복적으로 수행할 것 같으면은 우리가 그 기능을 한 번마다 매번 할 게 아니고 그 반복하는 것을 아예 요거를 뭐야? 함수로 만들자. 함수로 만들고 그 함수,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커피 머신 같은 함수로 만들어 놓고 그 함수에다가 기능에 맞는 매개 변수만 넣어주면은 그 함수가 자동적으로 동작을 수행하고 그 동작의 결과만만 어, 동작의 결과를 가져오면은 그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실행하는 형태로 어, 하면은 훨씬 더 편리하겠구나. 그래서 커피 머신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함수가 되는 겁니다. 그런 함수라는 것은 실제로 어, 기능이 우리가 뭐 지금 커피 만드는 거는 뭐 그렇게 큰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실제로는 뭐 어렵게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기능이 굉장히 복잡하고 많다. 여러분들이 이제 공학적으로 이제 함수를 공학적인 측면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에 도입을 한다 하면은 이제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여러분들이 어떤 숙제를 하는데 숙제가 지금 굉장히 복잡하다. 또 뭐 해야 되는 일이 많은 숙제다. 그러면은 어, 이 많은 거를 내가 어떻게 다 해? 그러면 이제 여러분, 여러 명이서 이제 조를 짜가지고 A라는 조에서 A라는 친구는 뭐 하고 B라는 친구는 뭘 하고 C라는 친구는 뭘 하고 각자 분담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큰 일, work인데 어, big work 합시다. Very big work인데 이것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 이런 정도로 work를 small work, work one, work two, work three, work four 이렇게 small work로 분류를 하고 그 분류에 따라 가지고 일 번 한 거, 이 번, 이 번 일한 거, 삼 번 일한 거, 사 번 일한 것들을 다 조합을 해서 하나의 전체 큰 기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분할 후 정복이라는 이름으로 하는데 함수의 가장 주된 개념이 바로 분할 후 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음 차시 수업에 좀 더 진일보한 형태로 한번 우리가 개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공학 프로그래밍 언어의 삼십일 차시 수업은 함수에 대한 개념 정도를 이해하는 것으로 정리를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이바이.